네, Color Efex Pro 삼 점 영 비더블유 conversion에서 에, 컨트롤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컨트롤 포인트는 그 두 개가 있어요. 뭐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뭐 영 퍼센트의 불투명도, 이거는 백 퍼센트의 불투명도로 해서 조절하는 건데 서로 반대입니다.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에, 이 왼쪽에 있는 자, 마이너스 표시 있는 것만 설명을 드릴게요. 반대로 생각하시면은 에, 오른쪽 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눌러 보시면은요, 어, 자, 아, 원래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삼각형 누운 거 눌러 보시면은 자, 이런 그 인터페이스로 바뀝니다. 자, Apply to entire image 백 퍼센트 돼 있죠? 내리게 되면은, 네, 내리게 되면은 원래 칼라 이미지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어, 이거를 이 프로그램을 만지시다가 흑백 변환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변화가 없어 보인다. 전혀 변화가 없어 보인다. 그러시면은요, 요 부분을 한번 참고를 하세요. 이게 영 퍼센트로 되어 있는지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영 퍼센트로 되어 있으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일 거고요. 백 퍼센트로 되어 있으면은 이 비더블유 conversion 흑백 변환이 된 것으로 보여질 겁니다. 자, 컨트롤 포인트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자, 얘를 먼저 클릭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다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컨트롤 포인트를 찍습니다. 자, 찍었어요. 자, 요런, 요런 형태로 나타납니다. 자, 찍음과 동시에 아래에 그 창에 보면은요, 컨트롤 포인트 일, 그 불투명도 값 영 퍼센트 이렇게 등록이 돼요. 또 다른 데 찍어볼까요? 자, 찍고 클릭해주고 얘를 찍었어요. 자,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포인트 이 이렇게 등록이 돼요. 그죠? 자, 다른 데 한번 찍어볼게요. 자, 포인트 삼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여기 있는 거를 모두, 어, 지우기 위해서는요, 지우기 위해 삭제하려면은요, 자, 리셋 누르시면 돼요. 리셋 누르시면은 자, 전부 삭제가 됩니다. Yes 누르면 전부 삭제가 돼요. 그죠? 그리고 효과가 사라지게 되죠. 선택적으로 하나씩 하려면은요, 자, 선택적으로 하나씩 지우겠다 하시면은, 자, 내가 원하는 부분 선택해서 delete 눌러주시면 돼요. 원하는 부분 클릭해서 delete 눌러주시면 되고, 그래서 delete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니면은요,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 부분이 얘가 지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바탕을 눌렀더니 지금 뭐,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활성화가 좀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얘를 클릭해주면은 이렇게 살아나거든요. 이런 형태로. 이럴 때 우리가 delete 키를 눌러줘도, 키보드에 delete 키를 눌러줘도, 예, 화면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delete 키 눌러주게 되면 사라집니다. 자, 그 다음에요, 예, 복제할 수가 있어요. 얘를 복제할 수가 있는데, 어, Alt 키를 누르고, Alt 키를 누르고 요 까만색 원 부분 있죠? 네, 클릭해서 움직이면 이렇게 복제가 돼요. 또 하나. Alt키 누르시고, 네, 하면은 복제가 됩니다. 이렇게. 자, 리셋 전부 지우고요. 자, 그럼 어떻게 조절하는 건지 한번 볼까요? 그 한번 구성 요소를 한번 살펴볼게요. 얘는 지금 보여드렸듯이 이동과 관련됩니다. 이동. 얘를 선택해서 클릭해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어, 얘는 뭐냐면은요. 얘는 뭐냐면은 범위를 얘기해요. 범위. 지금 원형 선택 툴로 된 거 보이시죠? 범위, 적용되는 범위를 조절해 줄 수가 있어요. 크게 해주고 싶다. 범위를 좀 넓게 해주고 싶다. 네, 좀 더 넓어지게 되죠. 그죠? 네. 자, 요 아래 거는 뭐냐면은요, opacity라고 설명이 나옵니다. Opacity, 불투명도 값. 자, 오른쪽으로 제가 보냈어요. 오른쪽으로 보냈더니 어떻게 됐죠? 불투명도 백 퍼센트가 되면서, 백 퍼센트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흑백으로 변한 이미지가 나옵니다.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자, 영 퍼센트로 하게 되면은 칼라 이미지가 올라오는데 그 범위를 얘가 조절을 해줘요. 얘가 조절을 해줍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 범위라는 게 도대체 이 얘가 위치하는 곳의 의미, 위치하는 곳의 의미와 이 범위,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느냐. 어, 저는 단순하게 지금 이 범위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 범위에 해당하는 부분이 칼라로 바뀌어지는 그런 기능인 줄 알았는데 그 기능이 아니고요. 얘가, 얘가 색상을 인식을 합니다. 색상을 인식을 해요. 얘가 위치하는 지점과 유사한 색상의 범위, 그 부분을, 예, 칼라로 만들어줍니다. 원래 이미지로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지금 이 부분에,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지금, 예, 분홍색, 약간 붉은색, 분홍색, 네, 띄고 있는데, 예, 이 범위 내에, 예, 붉은 같은 계열의 색상을 칼라로 만들어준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지금, 자, 여기 있는 것들은 녹색이네요. 녹색. 그죠? 이런 것들은 녹색인데, 녹색으로 옮겨볼까요? 제가 녹색으로 옮겨보겠습니다. 그럼 얘는 색을 인식을 해요. 색을 인식을 해서 요 범위, 요 범위 내에 있는 같은 색상 계열만 칼라로 바꿔주는 겁니다. 자, 범위가 이렇게 넓어졌죠. 넓어졌어요. 넓어져서 요 범위 내에 있는 요 부분과 유사한 색상 계열만 이렇게 칼라로 보여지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전혀 지금 영향을 안 받죠. 그죠? 색상값이 틀려서 그래요. 영향을 안 받습니다. 넓혀도, 전체적으로 넓혀도, 전체적으로 넓히면은요, 전체적으로 볼 때 이 부분과 유사한 부분 색상 계열만 칼라로 바뀌게 되고, 그렇지 않은 부분들은 이렇게 흑백 이미지 톤으로 그냥 남아 있습니다. 상당히 유용한 기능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이미지를 지금 어, 요 어, 꽃잎이죠. 연꽃잎, 연꽃잎 부분만 칼라로 두고 나머지는 흑백으로 어, 두고 싶다 할 때, 자, 이런 칼라 포인트, 에, 컨트롤 포인트를 이용을 하시면은, 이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일종의 뭐 레이어에서 레이어 마스크의 개념과도 뭐 상통하긴 하는데요. 꼭 에, 이렇게 뭐 에, 일치한다라고 생각하는 건 조금 무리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위치하는 지역, 위치하는 에, 곳에 색상 값을 얘가 인식을 해서 그 이 범위 조절을 해서 그 범위 내에 있는 같은 색상 값들의 계열들을 전부 에, 칼라로 바꾸어주는 에, 그런 에, 기능입니다. 자, 이걸 넓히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안 먹어요. 그죠? 전체적으로 흑백이 그냥 돼버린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요 에, 컨트롤 포인트 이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에, 흑백을 만들고서도 에, 다양한 어떤 느낌, 칼라와 어떻게 접목이 된, 에, 융합이 된 여러 가지 느낌을 자유자재로 어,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거는, 자, 이거 왼쪽에 있는 제가 설명드린 컨트롤 포인트하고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에, 비더블유 conversion과 관련해서는 뭐 나머지 또 뭐 여기 tonal enhancer가 있고 뭐 또 다이나믹 컨트라스트가 있고, 자, 이런데 이걸 한 번씩 만져보세요. 다이나믹 컨트라스트 같은 경우는 극단적인 컨트라스트를, 강한 컨트라스트를 만들어내는 그런 기능이에요. 한 번씩 만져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어, 제가 이 프로그램을 에, 보면서 가장 좀 난해했던 부분이 바로 이 컨트롤 포인트였어요. 컨트롤 포인트를 단순하게 이 범위 내에 있는 부분을 다 이렇게 칼라로 만들고 흑백으로 만들고 에, 그러는 줄 알았는데 몇 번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에, 그게 아니고 이 부분과 유사한 색상 계열들에만 적용이 된다라는 거. 예. 자, 그러면 비더블유 conversion, Color Efex Pro 삼 점 영의 비더블유 conversion에 대한 에, 말씀은 에, 여기서 에, 끝마치도록 하고요. 에, 그 다음 보시면은 에, by filter 에, 이어서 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